안녕하세요. 뉴맨 뉴맨플러스 안미영입니다. 저는 주말에도 상담을 많이 하는데요. 바쁘게 살다보면 오늘이 쉬는날인줄 몰랐다는 분들이 의외로 많으시더라고요. 그렇게 시간 가는 줄 모르게 살다보면 내 몸이 어떻게 변해가는지를 놓치게 되고 어느 순간 본능적인 반응도 하지 않게 되어 당황할텐데, 그럴 때 저희 제품 뉴맨 뉴맨플러스를 알게 된 분들은 해답지를 찾은 거니 아무 걱정하지 마시고 제가 알려드리는 대로만 따라와 주세요. 오늘도 먼저 뉴맨을 착용해서 신세계를 경험했다는 40대 고객님의 사연을 읽어드릴게요. 제목, 뉴맨 요거 돈값하네. 안녕하세요. 저는 전북에 사는 세 아이의 아빠이며 평범한 직장인입니다. 40대 중반으로 운동도 좋아하며 주 4회 이상 1시간 이상 운동, 건강한 남자라고 자부합니다. 20대에는 모든 분들이 그러하겠지만 크기, 시간, 발기력 모두 자신 있었죠. 특히 제가 좀 발기는 편인지라 무던히도 썼던 것 같네요. 30대 후반엔 와이프가 새아이 낳고 약간 관계가 시들한 것 같아서 변화를 준답시고 비뇨기과 가서 실리콘볼로 리모델링을 우람하게 했습니다. 나름대로 자신감도 up되더라고요. 와이프와 부부관계를 하는데도 전혀 문제될 게 없었고 항상 만족해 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여기서부터입니다. 제 또래 남성분들 다들 그러시겠지만 잦은 회식에 이것저것 많은 모임이며 직장 내 스트레스로 술, 담배들 많이 하지 않습니까? 저는 술을 일주일에 5, 6일, 담배도 하루 한두 갑 피우는 꼴초입니다. 될 수 있으면 짬내서 꼭 운동을 하지만 와이프와 술 많이 먹으려고 운동한다고 핀잔만 받습니다. 그렇게 씩씩하던 녀석이 최근 두어 달 전부터 반응 속도가 느려지더니 발기력이 현저히 떨어지기 시작하고 급기야 관계 도중 말캉말캉 도저히 관계를 할 수 없을 정도로 강직도가 떨어지는 겁니다. 참내 쪽팔려서. 와이프가 던지는 한마디, 하루도 안 빼놓고 술 담배에 쪄들어 있으니 그런 거 아니냐 는 핀잔 섞인 한마디에 멘탈은 붕괴되고 나오는 건 한숨뿐. 아, 옛날이여. 그러던 중 알게 된 뉴맨이라는 녀석. 과연 효과가 있을까? 쪽팔린다고 해야 되나 쑥스럽기도 하고 비뇨기과를 가봐야 하나 스마트폰으로 검색만 일주일은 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던 중 용기를 내서 와이프와 상의를 했지요. 리모델링 할 때도 그랬던 것처럼 후환이 두렵기도 하니까요. 저의 고민을 알고 있었기에 아니면 본인을 위해서 의외로 쿨하게 본인 비상금으로 사주겠다는 겁니다. 오, thank you thank you. 바로 홈피 들어가서 전화를 했습니다. 눈에 띄는 이름 안미영 상담사님. 제가 아는 분과 이름이 똑같아서 그냥 꾹! 그분 상담 매너 good! 너무 친절하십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자, 이제부터 약 한 달간의 사용 후기 들어갑니다.
처음 구매 시 17호를 구매했고요. 사이즈 측정을 잘못한 건지 관계 시 너무 아파서 사흘 후 상담 후 19호로 교환 요청. 그런데 배송 착오로 20호가 도착. 일단 써보기로 하고 하루 왼종일 착용. 앞부분 리모델링으로 절대 안 빠짐. 약 2주간. 아, 근데 시방 이게 뭔 일이다냐. 뉴맨을 착용해서 굵기가 굵어진 건지 원래 컸는데 발기력이 떨어지면서 숨어버렸던 내 아내 녀석이 잠에서 깨어난 건지 2주간 와이프와 충분히 테스트도 해보았건만 아파서 상담사님과 상담 후 다시 21호로 교환 후 일주일. 와, 무섭다. 얘 미쳤나봐. 또다시 22호로 교환. 어제 도착해서 현재 착용 중입니다. 17호, 20호, 21호, 22호. 뉴맨 3일 모자란 한 달 착용 후 내린 리얼 솔직한 저의 체험에서 내린 결론은 커졌다, 굵어졌다, 세졌다 입니다. 저의 만족감은 말할 것도 없을 뿐더러 와이프도 매우 만족해합니다. 뉴맨 요거 돈값하네 이러더군요. 뉴맨을 착용하면 전립선에도 효과가 있다고 하던데요. 그래서인지 소변도 시원하게 잘 나오고요. 사정감은 정말 최고입니다. 여러분 망설이지 마시고 두드리세요. 그럼 신세계가 열릴 겁니다. 저는 주변에 저와 비슷한 고민이 있는 선후배나 친구들에게 꼭 뉴맨을 추천할 겁니다. 뉴맨을 만나고 제 삶이 훨씬 활기차고 하루하루가 즐겁답니다. 두서없는 후기 끝까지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친절한 안미영 담당자님 감사합니다. 제가 더 감사드립니다, 고객님. 네, 우선 제가 오늘의 고객님께 가장 부러운 게 새 아이의 아빠라고 하는 점인데요. 아이가 많은 집이 행복의 기준이 되는 날이 되었으면 하는 생각입니다. 운동도 자주 하고 술자리도 자주 하고 성에 대한 관심도 많은 부지런한 고객님께서 손수 열어젖힌 뉴맨의 신세계. 더 활기차고 즐거운 하루하루의 고객님 삶에 저희 뉴맨은 잠시 잃어버렸던 마지막 퍼즐 조각이었네요. 고객님 같은 분들 덕분에 저도 보람있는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뉴맨 뉴맨 플러스 안미영입니다.